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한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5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8시 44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씨젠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은 오늘 플러스 2% 정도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17만 8,700원입니다. 자, 그래서 뭐 씨젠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씨젠 제가 계속적으로 리뷰를 뭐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어제도 제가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요. 그래서 씨젠은 이제 최근에 조금 이제 가격이 좀 올라가려는 이제 그런 좀 모습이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씨젠 이제 실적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들이 이제 아마 조만간 뭐 나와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실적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들이 아주 뭐 기대치가 많이 높기 때문에 그런 이제 부분들이 좀 이슈를 많이 좀 받게 되면 가격이 또 이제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이제 보게 된다라면 가격이 이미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매수에 대한 그런 조금 이제 매수세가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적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들이 아마 좀 많이 반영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1년도 이제 2월달 이제 시작을 이제 하고 있는데, 21년도 이제 꾸준히 이제 올라가는 방향으로 좀 진행이 돼서 우리가 한 27만 원대에서 우리가 매도에 대한 관점으로 좀 보고 있고, 뭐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증권사에서는 이제 일반적으로 한 26만 원대, 27만 원대 역시 같이 보고 있고, 높게는 이제 30만 원대까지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증권사 쪽에서도 지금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매우 보고 있고, 그래서 씨젠은 이제 제가 뭐 매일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데 가격이 이제 한번 터지면은 앞으로 좀 많이 올라갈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레벨에서는 그 절대 이제 매도 자리는 아니죠. 그래서 매수세가 들어왔으면 들어왔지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많이 또 미친 듯이 빠지지는 이제 않지 않을까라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씨젠은 제가 매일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오늘은 뭐 별다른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짧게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